만드신 어, 이 책은 이러분이 친구, 이친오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이이년구이 친구, 이 친구, 이이맞구이친이 친구, 이친이친이 친구, 이친이친이친이이 친구, 이 친구, 이친이친이이이 8 0년에 연기 개보를 정리 했어요. 78년에 막차도들고그 거후로 다시 시정해서8년 이게 이제 우리 말하자면 성경이 바이구리야. 네, 우리의 파상계히 네. 요걸로 하고 아, 네네, 네네. 한 아, 네. 여 추우면 바닥이 전기를 조금 잡어서깜 되나 안 되나? 깔끔하게? 어, 그래. 어... <laughs> 네. 한번 네. 바줄 <laughs> 네. <laughs> <laughs> 네. <laughs> 이제 여러분 연잎눈곡제기 마다. <laughs> 네. 고고 고고. 그 이제 세번째 어, 이제 연 제가 게요중다음이 세째 마당입니다. 세째 마당 어 보면은 연분리흰 장상과 청동기 이렇게 어, 가요 어, 프로그램을 여러분리 보면 바로 알수 있어. 이곳 연... 연이 음... 있는 놀이 하고 아 여기끼리 있네. 여기 길이 있네 여기가 잘 보이지는 않네 자 일단은 봐봐야 돼 세체마다 연이 있는 곳이 있으니까 그 연잎하고도슨제인가 팔목끼리 가려가지고 잘 보이지는 않네 안에서그 분위기를 알수 있습니다 바다 사진 한장 보시면은 음. 뒷집 마당으로 한번 가 볼게요. 응? 음. 보이지? 이어 이게 이제 출연 배역들이야. 막중이 세 사람이 나오고 거그 뒤쪽에 연잎, 녹색 꽃화를 쓰고 음. 어, 그다음에 빨간색 뒤에 깃발 앞에 빨간 꽃화를 쓴 사람이 제일 다려서 그게 이제 연잎과 돗꿈 쪽이야. <laughs> 청동색이라는 게 이제 그 녹색 녹색이라 우리나라 파란색 파란색인데 어, 저 저기 보면 이제 쾌자라든가 저저색라는게 청동색 조금이킹 그, 그 삼삼 어, 옥발 청동원 펜티고 중국쟁이

연인과 문국제는 원래 옛날 시대에는 이게 이제 천신과 지신과은 그런 사리 끼는 그런 그 우리 탈춤이 원래는 그 잡귀를 쫓는 벽사 의식에서 시작된 거요 탈이라고 하는 것은 탈을 쓰로서 내가 귀신이 되고 신이 되고 어 그런 여러 신들을 대행해서 하는 쓰여있던 것인데 그러 의식들이 우리나라는 조선시대에서부터 사회를 풍기하는 학교 종교의식이었어 그러니까 이제 인간화가 되버린 거야. 그러나 그 속에는 옛날에 그 신의의식 같은 이런 의미이 지금 이렇게 연결이 되었어 연입과 불국제에는 지금은 나름 인간적인 목표이지만 고대로 올라가면 신살이 비친 사람 이문에그 사람이 그 신이 얼굴 을 비치면은 미니먼다든가 뭐 성채된다든가 병이 된다든가 그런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가리고 나와. 그런데 지금 그 얘기는 이제 사, 사라져서 몰라도 돼. 지금은 그냥 우리 한 캐릭터로서 인간의 캐릭터로서 양반이야. 양반으로 변했어. 저기 고성오광대라든가 오광대의 오광신이었어. 다섯 양반으로 바뀌었어요. 똑같이 우리도 연립과 등받기에는 두두두 신이었는데 음. 두 인간이고 두 양반으로 바뀌었어요. 그렇게 생각하고 음. 어떤 양반은 연잎은 얼굴에 흉터가 생겼는데좀 끔찍한 모습인데 음. 그것을 인간으로 바뀌면서 흉터가 있는 양반으로 등받고 그래서 그 흉터를 뭘로 가렸느냐 연꽃 잎사귀 그러니까 녹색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녹색 국가과 녹색 탄산이 가려져 있는 곳이 연잎이에 그래서 얼굴 판에도 여기가 이렇게 녹색이야요 녹색 그러니까 머리가 아니라 이게 연잎사귀로 뒤집어쓴 거예요 이게얼굴에 흉터를 그러니까 눈꼽쟁이로 말 그대로 눈 껍질 껍질이 거겨요 요즘 어린아이들 중 틱장애라는 게 있죠 우약 틱장애 지 눈을 껍질 껍질 다든가 털을 신경 이지않다 어깨를 껍질 껍질 한다가끙끙거리던가 뭐 이런 것을 습관적으로 많이 요 보고 보면 이제 틱장애인데 그걸 이제 눈꼽쟁이라고 그래서 옛날에 할아버지들이 탈했다가 눈을 그리가 이제 양채를 달아가지고 번들번들해. 턱 끝에다가 이렇게 실을 따라가지고, 흔들어. 흉을 따라가고 이런, 이런, 뻥뻥뻥뻥. 물어보려고 했는데, 지금은, 그 아예 안 해도 이는데 우리가 흉금를이 원인을 찾는다고 해보면, 단순하시겠어요. 그래서 이렇게, 눈꿈쩍이라는 병과, 얼굴에 흉터가 생긴 병이 있으면, 양반사에서 과거 법제에 합격할 수 있어? 그래서 양반사에서 배제된 인간입니다 가지고 노루장화로 돌아다닐 세상이고요. 그리고 양반 세계에서는 도시부부라고 하는데 우리 송과 산대노리 친구들은 그 사람들도 받아들 같이 어울리고 그런 양반 풍자마당이 됐어요. 양반들보다도 서민들이 훨씬 더포용력 있다라면서 보여주는 거죠. 양반들은 배척하는데 양반 이 상민들은 그런 떠돌이 생활하는 양반들도 받아들여서 돈다 하는 주제를 가지고 있어. 모든 단축마당은 주제가 있어. 그래서 이한 번에 그 배역별로 맞했었죠 어제 그냥 돌아가면서 했어요. 돌아가면서 그걸 네. 해봐 어디 다맞었었나뭐 <laughs> 그냥 그냥 뭐, 싶으면, 뭐, 그냥 한번 뭐, 그냥 한번 쉬 얘들아, 저기 울긋불긋하고 거무스름한 것이 있는데, 대체 무엇들이냐? 그럼 누가 한번 보고 천천히. 오 다시 천천히 더봤 얘들아, 저기 울긋불긋하고 거무스름한 것이 있는데, 대체 무엇들이냐? 그럼 누가 한번 보고 오노라? 내가 가서 보고 오겠다. 녹수 청산, 깊은 고래, 청룡, 황룡이, 꿈틀꿈틀. 예예, 예. 춤을 추다 말고 기저척통하여 다나다니 대체 웬일이냐? 말도 마라! 무시무시하고 굉장하더라. 대체 네가뭘 보고 놀랐는지 내가 한번 들어봐야겠다. 가 음. 소상, 탈경, 구경, 가자. 음. 예, 아, 예, 얘들아! 춤을 추다 말고 자지러지게 놀라다라다니 대체 웬일들이냐? 아. 말도 마라. 무시무시하고 굉장하더라. 응. 대체 뭘 보고 너희들이 자지러지게 놀라는지 내가 한번 들어가 봐야겠다. 산중 괴물이 웬 말이냐? 응. 쉬. 쉬. 아하. 아하. 응. 이제 알았다. 아닌 게 아니라 너희들이 놀랄만도 하다. 쟤들 명색이 양반인 연잎과 눈군재기인데 얼굴에 흠이 있어 과거를 못 보고 노류장화 허송세월로 사도팔빵을 돌아다니다가 산대팔을 구경하더니만 우리더러 친구가 되어 같이 한번 놀아보잔다. 다같이 아 가라 네. 가라 밝은 나라 이때 백이로던 나라 이렇게 마지막에 설명이 나오잖아 제들 연필이 양반이 연육과 연인이 얼굴에 흠이 있어 못 보고 노루장아노루장아라는게현 노류장화. 그 길거리에 있는 길로자 있다. 유드나무드나무가 있고 그다음에 그다음에 그 다음에 장화, 그 다음에 이장에 꽃이 피어 있는 그런 뜻이긴 한데 결국 기방이나 거나다니 뭐그게살아왔는게호성세월로사도팔을돌아다다가 뭐 삼대파를 우리 친구가 됐던. 하고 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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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이탔이탔는거음요웃이이이 웃음이 웃음이 나음이웃이웃이이웃이 웃음이 이이음이이 웃음이 웃음이 웃 중 본장은 좀 너무 까지 간단한. 다시 한번 더 치. 쉬이 얘들아 너희들이 도대체 뭘 해먹는 독리야 우리더러 뭘 해먹고 사시는 양반이냐고? 우린 저 강원도 금강산에서 내려오신 중이시다. 그래, 중이는 절간에서 연불이나 외울 것이지. 콕쌤 무엇하는 애로와? 걔네부터 얼굴이 지지벌벌하게 손이 많지되어 지랄이들 하느냐? 우리는 중은 중의로대 우리는 중은 중의로대 음. 아, 하하하. <laughs> 옳지 알았다. 너희들이 오입쟁이 중이야 아니면 땡땡이 중이로구나. 그렇다면 너희들 내 말을 명심해서 잘 들어라. 한번 실수는 병과 상사 하였으니, 이제부터 마음을 고쳐먹고 연불 공부를 시작하는데 만약 틀리는 놈이 있으면 이 분장으로 치독을 놓을 테냐? 알겠느냐? 예. 이. 자, 그럼 나를 따라 외워라. 나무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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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레비타는 에라시 얘들아 이러고 보니까 우리가 도로 아무 타변도리 도로 아무 타리더구나 금강산도 시키고 식후경이라 했으니 우리 한잔 다 먹어 보세 일배 일배 부일배 하니 쳇 나는 너희들하고는 이지서 못해 먹겠다. 이들끼리 놀아라. 나는 소상팔경 구경이나갈란다. 낙이 등에 솔지 해라. 소상팔경 구경 가자. 이 분리법할 때는 한 사람이 앞 부분을 낙이 등에 솔지 해라. 다 같이 소상팔경 구경 가다 이렇게 하죠. 어, 우리가 이제 맞춘지 자이 축목 중요리는 원래 우리나라 사회에서는. 여덟이라는 숫자가 품중의 그 집합체의 기본 단위야. 가장 가장 많은 건 아니지만 팔남봉 이런 말 들어봤지. 불교에서는 팔부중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사천왕이라고 했죠. 전 앞에 전에 부중은 들어가면은 도구 있고 그런 막 어마어마하게 뭐 석고상으로 부신 같은 뭐천군 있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말로 살버버리고 하는 것들이 이네 사람의 사천왕이 그, 저를 지키는 신들이 있어요. 이것이 음. 예, 팔부중은 음. 여덟이야. 음. 그래서 이게 이제 팔부중이라고 하는 불교에서부터는 탈출이 인도에서부터 들어가지고 어, 티베트, 몽골, 우리나라로 고려 시대부터 음. 그 흔적은 이제 다 사라지고 오늘날도 탈출이 했는데 그래서 그팔 부중이 팔 장사야 그러니까 그것이 팔 장사가 팔 남봉으로 변해 장태에서 남봉꾼들 그 깡패도오디나가는 뭐 일찍 <laughs> 그런 8명 <laughs> 하나패리를 8로 다닌다 그래서 팔법 중은 여기서 팔 남봉꾼들이야 지만그 중에서도 서예인들이은뭐 돈벌이를 한다고 갈취만 해먹고, 공부도 안 하고. 남봉이게 팔부중은, 말하자면, 불교로받 스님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절간에서 공부를 안 하고, 속세에 내려가서 딴 봉이나 피고 다 했다고. 그러니까 이제는 연불 공부하라고, 스님들, 그 당시에 불교국가였으니까, 조선시대는 이제, 어, 불신인정책으로 유교로 이제 바뀌긴 했지만, 고려시대까지는 철형 년 동안에 이런 는 들교를 가냈어 조선시대에도 물론 뭐 들교를 계속 했었